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센터 맞춰서 쳐주세요.
네, 바닥에 T자를 보고 센터를 맞춰주세요.
네, 조금만 왼쪽으로 더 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인사 전에 포토타임 먼저 가져볼게요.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천천히 포즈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라붐은 상상 더하기로 역주행 신화를 이끌고 작년에 발매한 키스키스도 음원 차트 상위권에 올리며 세대를 불문하고 폭넓은 사랑을 발- 받고 있습니다.
네, 골고루 한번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둘, 셋. 반해버렸어. 안녕하세요, 라붐입니다.
안녕하세요.
와우!
와우.
아니, 위문 공연 최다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걸그룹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제일 기억에 남는 무대가 있다면 어느 무대일까요?
어, 기억에 남는 무대들이 정말 많은데요. 아무래도 최근에 갔던 양주시에 있는 육군 팔사단 무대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오.
와우!
저희가 비대면 무대로 진행을 하다가 대면 무대를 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에너지를 많이 받고 온 기억이 있어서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와, 그렇군요.
와우.
그리고 노래뿐만 아니라 예능에서도 다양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으신데요. 예능에서도 사랑받는 라붐만의 비법이 있다면 뭘까요?
어, 비법이라기보다는 그냥 솔직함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네,
아우.
솔직함이 제일 좋죠.
맞습니다.
그죠. 그래 맞습니다.
네. 너무 매력 있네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Happy Birthday를 기념하는 one shot one cut 한번 찍어볼까요?
네, 만개한 꽃 비주얼 라붐에게 찰떡인 우아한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아하게 부탁드려요.
하나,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빵! 오!
와우.
와우!
너무 아름다우세요.
아우, 백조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 멋진 무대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